안녕하세요. BM연구소 BM입니다. 오늘은 네이버 지식인과 같은 사이트를 직접 만들어 돈을 버는 부업 아이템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식인은 사람들의 궁금증을 해결해주는 곳입니다. 우리가 지식인의 모든 질문에 답을 할 수는 없지만 특정 분야 하나에는 좋은 답을 쓸 수 있습니다. 테너는 이러한 점을 활용해 크루즈 여행을 다니며 매달 450만원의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테너와 그의 와이프는 결혼 선물로 크루즈 여행권을 받았습니다. 그들은 크루즈 여행을 가본 적이 없었고 딱히 신나지도 않았습니다. 그들은 처음에 인터넷에서 크루즈 여행 후기를 많이 찾을 수 없어서 망설였습니다. 물론 크루즈 여행 관련 사이트가 있었지만 사이트들은 광고 상품 천지였습니다. 크루즈 여행 마니아들이 정보를 교환하는 페이스북 그룹도 있었지만 의견이 너무 많아 서로 싸우기 바빴습니다. 예를 들면 어떤 랍스터가 최고인지와 같은 것들인데 테너는 그런 논쟁에 휘말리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는 단지 그의 여행 경비를 낮추고 더 좋은 경험을 할 수 있게 도와줄 기본적인 정보가 필요했습니다. 카피라이터였던 테너는 이미 정보를 어떻게 유용하면서도 재밌는 방식으로 전달하는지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행에서 돌아오자마자 자신이 필요로 했던 사이트를 만들었습니다. 내가 궁금해하는 것은 다른 사람도 궁금해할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이죠. 그가 처음 한 것은 그냥 글을 쓰는 것이었습니다. 노트북으로 빈 문서를 열고 글감이 될 만한 모든 아이디어를 마구 써내려갔습니다. 디테일한 내용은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처음부터 디테일한 내용까지 생각하면 좋은 아이디어가 나오지 않기 때문입니다. 브레인스토밍을 할 때는 그저 의식의 흐름에 모든 것을 맡겨야 합니다. 다음으로 그는 SEO에 집중했습니다. 그의 목적은 마케팅의 비용을 1도 쓰지 않고 크루즈 여행을 처음 하는 사람들이 검색하는 모든 키워드와 구문에 구글에서 상위 랭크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도 처음에 궁금한 것이 너무 많은 초보 크루즈 여행가였기 때문에 크루즈 여행을 처음 하는 사람을 타겟으로 삼은 것입니다. 예를 들면 여행을 떠나기 전에 테너는 배 위에서 넷플릭스를 볼 수 있는지 궁금했습니다. 그러나 여기에 적당한 답변을 어디서도 찾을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크루즈 배 위에서 넷플릭스를 볼 수 있는지에 대한 글을 사이트에 작성했습니다. 그 포스팅은 구글 최상단에 노출되었고 사이트에 많은 트래픽이 발생했습니다. 그는 사람들이 많이 물어보지만 크루즈 여행가들이 많이 답변해주지 않는 질문에 답변하는 전략을 반복했습니다. 저라면 아이템 스카우트 같은 키워드 툴을 활용해서 키워드 대비 글수가 적은 키워드들을 더욱 공략할 것 같습니다. 우리가 하려고 하는 것은 네이버 지식인과 같은 자선사업이 아니죠. 부업입니다. 수입이 발생해야 합니다. 그래서 돈을 벌기 위해 테너는 광고와 여행사 제휴 마케팅 링크를 사이트에 추가했습니다. 처음으로 15만원 정도의 수익이 발생했을 때 테너는 매우 기뻤지만 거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약 1년 동안 계속해서 페이지를 추가하고 질문에 답하고 구글 SEO를 진행했습니다. 그 결과 그는 매달 이 부업으로 450만원 이상의 수익을 올리고 있습니다. 그의 비즈니스 모델을 좀 더 파헤쳐 보겠습니다. 아이디어를 떠올리고 플랫폼을 선택한 후에 이 부업은 세 가지 단계로 구성됩니다. 첫 번째는 글을 쓰는 것입니다. 그는 초보 크루즈 여행자들이 흔히 하는 질문에 대한 답변을 썼습니다. 크루즈선에서 넷플릭스를 볼 수 있는지에 대한 것이죠. 누군가에겐 당연한 질문 같지만 그 당연한 질문을 하는 수많은 사람이 있고 우리는 다수의 사람들을 공략해야 한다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그래야 돈을 버니까요. 여튼 그럼 넷플릭스만 있을까요? 누군가는 스포티비를, 누군가는 TVN을 보고 싶어 할 것입니다. 그는 각각의 채널에 대해 또 글을 썼습니다. 일종의 시리즈물이죠. 두 번째 단계는 SEO입니다. 그는 적합한 키워드를 선택하고 검색 결과를 모니터링했습니다. 직접 검색해서 상단에 뜨는지 확인한 것이죠. 그리고 어떤 페이지가 가장 잘 노출되는지를 확인한 후 해당 페이지의 SEO 방식을 다른 모든 페이지에 적용했습니다. 그리고 매주 성과를 확인했습니다. 일종의 A/B 테스트를 스스로 진행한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수익 창출입니다. 다행히도 이번 사례에서는 명확한 수익 창출 모델이 있었습니다. 그의 사이트를 방문하는 모든 사람들은 크루즈 여행에 관심이 있었기 때문에 그의 사이트는 구글 애드센스 광고에 최적화되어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여러분의 호기심, 평소에 갖고 있던 질문들을 파고들어 특정 분야에 대한 전문성 있는 답변을 제공해보세요. 분명 돈이 될 것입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직장인, 프리랜서, 취준생, 1인 사업가 등 1대1 수익화 컨설팅을 원하시면 자막에 나오는 메일 주소로 메일을 보내주세요.